네, 오늘은 이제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워킹하고 왔던 형 집에 가서 어, 같이 제 비자 받는 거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음, 가서 그 모든 과정을 다 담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어, 최대한 그 하는 모습들, 뭐 과정들을 이렇게 담아볼 거고, 음, 모르겠어요. 잘 될지. <laughs> 일단 한번 열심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에 켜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어, 형, 나 여기 다 왔는데 들어가기 전에 그 커피를 좀 사가려고 하는데 형 뭐 마실래? 형 커피 잘 안 먹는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일단 난, 난 아메리카노 먹는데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, 알겠어. 어. 네, 너 진짜 잘생기긴 했다. 로그인은 된 거지?
어, 됐지.
이게 첫 페이지인가?
응,
그럼 우리가 저번에 시도했던 거대로 할 수가 없는 거지. 지금 다시 이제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지.
그치. 현재 직업.
아, 이거를 좀 뭐라고 해야 되냐?
응?
프리랜서라고 해야 되나?
그냥 actor라고 하면 되지 않아? 뭐 굳이 너한테 인터뷰 요청 안 할 것 같은데.
N C T
응. 하고, yes. 여기서 어떤 일 할지 고르는 건데, 너도 이거 하면 될 것 같아.
Food 뭐 이런 거.
어, 여기 메뉴 거.
음. 이 사람도 그런 거 있나 보다.
음,
아, 여긴 쉽네, 뒤쪽은.
음.
앞쪽이 조금 복- 번거로워서 그렇지.
이제 다 됐어, 이제.
그러네.
이제 피디에프 파일 업로드하는 거밖에 안 남았을 걸, 거의.
고지가 눈앞이다. 또 넥스트.
끝났네.
끝났네. 홀가분하네. 그럼 이제 아까 그것만 하면 되나? 아, 문서를 이제 첨부해야 되나 보다.
응,
형, 내가 메일로 보내놨거든? 그 메일로 갖고 오면 되나?
응. 그치.
난 지금 비자 신청이 다 끝나서 너무 여유로워. 안녕?
기분이 좋단다. 너도 기분이 좋구나. <laughs> 네, 저는 이제, 어, 비자 신청을 다 마치고 아까 형이랑 같이 맛있는 저녁 식사 양고기까지 먹고 그러고 이제 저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어, 제가 원래 식사 대접을 하려고 했는데 형이 또 멀리까지 왔다고 이렇게 맛있는 걸 사줘서 맛있게 저녁 먹고 집으로 돌아왔고요. 어, 사실 아까 전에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이렇게 준비하는 모습들, 과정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조금 저, 제가 조금, 어, 적응이 안 되는 것도 있고 <laughs> 형 앞이라 조금 더 민망해서 그냥 제가 하는 모습들만 좀 간략하게 보여드렸는데, 어, 뭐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그냥 일 페이지부터 십이 페이지까지 제가 살고 있는 뭐 주소, 여권번호, 그리고 그쪽에서 물어보는 것들에 대한 yes or no 체크만 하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특별히 어려울 건 없었고, 사실 이전에 서류 누락으로 지금 다시 한번 시도를 했던 건데, 어, 막 막상 오늘 끝까지 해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만약에 신청하실 일이 있으면 너무 막 겁먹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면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하고 마지막에, 어, 거기서 준비하는 서류는 꼭 미리 스캔을 하셔가지고, 어, 첨부하시면, 음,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에 이제 페이까지 지불을 하면 거기서 이제 이메일이 와요. 네, 어, 뭐 이제 신청 완료됐다. 근데 이제 승인이 떨어져야 되는데 사실 뭐 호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뭐 발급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없다고는 하는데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좀 조금 그래도 걱정이 되긴 하는데 잘 되겠죠. 예. 그래서 앞으로 그 이후에도 뭐 그, 그거 뭐야, 여권 비자가 나오고 나서도 그 이후에 뭐 신체 검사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또 준비 과정이 있으니까 그때마다 제가 만약에 또, 음, 캠을 켜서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너무 네, 하루가 좀 길었지만 또 알찼네요. 이렇게 비자 신청까지 완료를 했습니다. 네, 호주로 떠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, 저는 이제 신체 검사 받으러 가기 전에 잠깐 시간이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이 준비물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 책상 위에 나열을 해봤습니다. 네, 가장 밑에 있는 게 이제 헬스 폼이고요. 위에 신분증, 여권, 그리고 여권 사진 또는 반명한판 사진 한 장, 이렇게 네 가지 준비물이 필요하고요. 저는 여권 사진이 오래돼서 그냥 어제 가서 바로 찍었습니다. 어, 근데 사진관에다가 제가 용도를 말씀드렸더니, 어, 찍을 때 이마랑 눈썹은 다 드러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리고 보정도 많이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그냥 저는 시키는 대로 했거든요. 사진관은 아무래도 경험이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실 분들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저 신분증은 나중에 이제 주소랑 <laughs> 주민번호, 네, 모자이크 처리하는 게 좀 번거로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뒤집어 놨습니다. 네, 아무튼 이렇게 네 가지 준비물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잘 보시고 잘 준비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여러분, 저는 이제 신체 검사를 받으러 가기 위해 지금 차를 탔습니다.
드디어 이제 가네요. 네, 가서 신체 검사 잘 받고 비자가 잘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 내부에서 촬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가능하다면 꼭 촬영해서 그 안에 제가 또 하는 과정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검사를 받고 나왔습니다. 어, 뭐 검사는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냥 되게 형식적인 검사예요. 키 재고, 몸무게 재고, 그리고 채혈, 피 뽑고, 그리고 엑스레이 찍고, 뭐 이 정도 간단하게 검사했고요. 어, 빨리 이제 검사가 끝났으니까 어, 빨리 비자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전 아직 점심을 못 먹어서 이제 점심 먹으러 가려고요. 네, 앞으로 또 진행되는 과정들도 제가 공유할 수 있는 건 최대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